지금은 백구십칠 야드 파쓰리입니다. 백구십칠 야드 파쓰리인데요. 앞에 해저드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좀 많이 내리막이에요. 거리 측정기로 찍어보니까 백오십 미터의 맞바람이에요. 한 백육십 미터 정도 보고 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앞에 해저드가 있고 굉장히 앞핀이어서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치시면은 일단은 무조건 물은 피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버디도 칠 수 있고 파 내지 보기도 칠 수 있는데, 만약에 물에 빠지면은 이거는 뭐 더블 보기나 트리플로 금방 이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여기 홀을 보게 되시면은 홀이 이제 이런 식으로 땅콩처럼 좀 생겼어요. 네, 약간 땅콩처럼 생겼죠? 약간의 이제 드로우 구질이니까 이런 홀에서는 약간 좌측편에서 티샷을 합니다. 그린을 바로 다이렉트로 공략을 할 건데요. 네, 한번 쳐보겠습니다. 백오십 미터의 맞바람 십 미터 팔 번 아이언. 네, 이런 해저드가 있습니다. 자, 이런 홀이 일단은 내리막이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네, 지금 팔 번 아이언이 조금 컸어요. 이 해저드가 압박을 줬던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좀 많이 컸는데요. 음, 잘해서 일단 투퍼트로 한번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와, 엄청 컸네. 네, 십칠 미터 펫입니다. 십칠 미터 슬라이스 내리막. 보통 이런 데는 이렇게 뒤에가 해저드가 있을 때는 이제 그린은 비가 왔을 때 물이 빠져나가야 되기 때문에 보통은 해저드가 있는 쪽이 낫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홀 뒤쪽으로 좀 내리막 경사가 좀 많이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어려운 상황이지만 열심히 쳐서 투퍼트로 한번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항상 연습 스윙하고 이렇게 페이스를 닦는 습관이 있는데, 보통 이렇게 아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젖어 있다 보니까 이런 작은 모래 알갱이도 같이 따라서 페이스에 붙는 경우가 많아요. 항상 이렇게 페이스를 깨끗하게 만들고 이물질이 없는 상태에서 퍼팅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족해요, 전.